뭐하냐, 접시 하나 가지고 뭐 식탁에서 설거지를 하고 있어.
어, 이, 이번 컨텐츠가 엄마 효도하기라는 거가지고.
<laughs>
간니닌니 다이어리. 지금 안방에서 엄마가 쏘미 목욕시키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랜만에 저희 엄마 몰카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빠한테 이거 수세미를 사달라고 했어요. 이 수세미는 먹는 수세미예요. 먹는 수세미. 엄마한테 먹는 수세미로 몰카를 해보려고 합니다. 엄마가 곧 올 거예요. 조금만 더 기다려볼게요. 언제 나오지? 언제 나올까?
소미 목욕을 다 했어요.
어?
아이고 저,
어, 엄마! 쏘미 어, 목욕 다 끝냈어요?
어, 팔 말리느라 아이고 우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우리 지금 영상 찍고 있어요.
어? 영상? 어? 안녕하세요. 무슨 영상인지 모르겠지만 소미가 지금 목욕하고 왔어요. 뭔데 못 찍어? 뭐 찍어요? 뭘 설거지를 하고 있어 근데? 언니가 막 식탁에서 설거지를 하고 있죠. 평상시에 엄마를 도와라. 평상시에. 뭐하냐, 접시 하나 가지고 뭐 식탁에서 설거지를 하고 있어.
어, 이, 이번 컨텐츠가 엄마 효도하기라는 거가지고.
<laughs> 야, 언니가 요즘에 아이디어가 샘솟아. 그럼 엄마도 여기 옆에 끼고 해도 돼? 아휴, 아이고, 우리 소미, 소미한테 좋은 냄새 나요. 어떻게 할 건데? 우리 요즘에 우리 리은이가 아이디어가 샘솟잖아.
일단 어, 쏘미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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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대박이라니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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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무슨 냄새나? 왜 무슨 냄새나? 왜, 왜?
어, 그 설거지하는 거 하고 싶었어요.
설거지하는 데서 막 냄새가 나요. 꾸리꾸리, 꾸리꾸리. 그래, 어떤, 어떤 효도 콘텐츠인데?
아, 근데 맛있는 거 먹기.
맛있는 거, 야, 지금 저녁 먹, 여기 눈에 털 들어갔어, 지금. 야, 맛있는 게 뭐가 있어. 아니, 아까 먹었잖아, 저녁.
이렇게 해봐요.
털 묻었어. 자, 어떻게 효도 콘텐츠를, 아이디어를 얘기를 해봐. 왜, 왜? 소미, 왜, 뭐 냄새나? 응? 어, 꾸리꾸리? 꾸리꾸리, 꾸리꾸리.
펌펌이 냄새, 펌펌 냄새.
야, 막 펑펑 가지고 그래. 왜? 그래서. 아까 저녁 먹었잖아. 뭘 또 먹어.
아, 배고픈데. 라면이나 끓여주세요.
안 돼. 엄마 맨날 다 한대. 맨날 다이어트 한단 말이야. 효도 한다며. 엄마를 살 빠지게 해야지.
아, 진짜 배고프다고.
됐어. 참아. 우리 참자, 절로 가자.
너 왜 수세미 먹어? 야! 야, 소미 내, 내려. 야! 헐. 뭐, 뭐, 뭐 하는 거야? 이게 뭐야? 수세미를 뭐하는 거야? 빨리 뱉어! 빨리 뱉으라고! 어, 미쳤나봐. 아, 빨리, 야! 뱉으라고! 왜 스펀지를 물어? 어머! 야! 너 이거, 이게 효도야? 이게 효도야?
엄마, 올카야.
무슨 몰카야? 왜 수세미를 먹냐? 빨리 뱉어. 이상한 거 먹고 있어, 진짜.
엄마, 엄마 이 떡이야.
진짜. 뭐? 뭔 떡?
떡이.
이게 무슨 뭐 떡이야? 개떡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어머!
먹어봐.
깜짝이야. 수세미 아니야? 효도라며. 엄마 몰카 한 거야?
아, 응.
엄마 다 한 거야?
딩동댕동.
뭔 맛이야?
백설기 무맛.
어, 아, 깜짝 놀랬잖아. 어, 근데 엄마 그것도 모르고 막 이거 왜 뺀 거야?
먹었나 보죠.
아, 뭐야 세상에. 참 희한한. 여러분 이거 보세요. 이거 세상에 똑같이 생겼, 똑같이 생겼. 엄마 진짜 깜짝. 그래서 아까 소미가 냄새 난다고.
아까 너무 귀여운 줄 알아요? 이렇게 이렇게 먹었죠.
어머, 떡이야.
어머, 이렇게 먹었어요.
응, 응.
손이 엄마가 이렇게 손이 이러고 있어.
<laughs> 소미도?
아까 다시 보여주세요. 소미 표정을.
됐어. 참.
보셨죠?
못 봤네요, 저는. 그냥 떡이네.
응, 아무 맛도 안 나.
먹는 거야?
유튜브에서 봤을 때는
아, 이게 유튜브에 나왔었어?
응, 아빠한테 사달라고 해가지고 받은 게 떡이었거든요, 이게.
음, 그랬구나. 그러면 지금 이거 아빠가 알고 있는 거야?
얘가 뭐, 응, 아빠 없네.
아빠가, 응.
하실 말씀 없으세요?
하실 말씀 없어요? 나 아까 당했잖아. 당했다고. 아까, 아까, 봐봐. 아까 있잖아. 너무 웃겼어. 오빠. 소미 안 꼈었거든? 소미 목욕시켜 와가지고 이레인이가 효도 콘텐츠를 찍는데.
이거 더 없어?
아, 더 있어. 이게 다른 맛 버전도 하나 있거든요?
응.
이거는 그냥 백설기 맛이고 이거는 딸기 맛이래요.
음.
내가 먼저 먹어봐야지.
어, 이거, 이거, 이거 입에 먹고. 음, 안, 야! 항상 똥물도 위아래가 있다. 똥물도 위아래가 있어. 엄마 먼저.
귀한 거거든요, 딸기 맛이.
그래?
왠 줄 알아요?
응. 왜?
이게 한 이만 원 정도 했거든요.
<gasps> 진짜?
응, 근데 이건 이게 두 개가 들어있는 게 삼만 원.
야, 뭐 이렇게 비싸, 떡이? 아, 진짜?
응, 아빠가 사기 두려웠어, 이거.
아, 정말? 응, 알았어. 엄마 먹게.
그러니까 눈을 감고 음미하면서 먹어야 돼, 이거는.
응, 알았어.
이거 비싼 거예요.
알았어. 수세미 같이 생겼는데 떡이에요. 진짜 맛있어.
원래 멜론맛이랑 바나나 맛도 있었는데 딸기 맛을 좋아할 것 같아가지고 샀어요.
응, 응. 응. 엄마 딸기 엄청 좋아하지. 자, 먹어보겠습니다.
음미하면서 이거 삼만 원이야, 이거 하나 두 개.
이렇게 비싸. 알았어. 자, 먹어볼게요. 먹어볼게요. 딸기향은 안 나는데? 아, 먹어볼게요. 진짜. 야, 진짜. 야, 김니은. 여러분, 스폰지예요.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야, 진짜. 엄마! 이라, 진짜. 엄마를 놀려? 이게 뭐야, 이게?
우리 내일은 뭐하고 놀까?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 꼭이요.